삼백팔십이 번이에요. 접선이기 때문에 접선과 반지름은 수직이 됩니다. 고로 이 두 개는 평행이 되겠네요. 근데 그 중에서 여기에 엄마랑 새끼 닮은 애들이 많을 텐데 그 중에 이 리본을 바라봐 보세요. 이 리본은 닮았거든요. 근데 닮음의 비가 바로 삼 대 칠입니다. 그래서 요 길이가 만약에 삼이라면 이 길이는 칠이 되는 거죠. 삼 대 칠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요 약간 멸치같이 생긴 삼각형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. 멸치같은 삼각형을 보면은 여기에 피큐라고 하는 또 평행선이 그어져 있는데 얘가 평행하다고 할 수가 있나? 아, 그게 문제네. 여기에서 접점이 있어요. A와 P와 B는 접점이거든요. 그러니까 말하지 않아도 이 길이는 삼이 됩니다. 그리고 또 이 길이는 칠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위에 거는 이미 삼 대 칠을 갖고 있잖아요. 근데 내가 아까 적었을 때 위에다 적었구나. 요거를 좀 칠을 좀 밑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. 얘가 또 칠이었어요. 그 이유가 뭐였죠? 리본이 지금 새끼랑 엄마이기 때문에 닮은 비가 삼 대 칠. 그러면 주변의 비도 삼 대 칠이 될 수가 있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어떤 선이 있었는데 이 선이 볼록 대 볼록이 칠 대 삼, 또 볼록 대 볼록이 칠 대 삼이란 말이야. 그럼 우리는 비율이 같으니까, 선분의 비율이 같으니까 이거랑 이거랑은 평행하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랑 이거랑은 평행하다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얘는 정확하게 칠 센티미터고 얘는 정확하게 삼 센티미터예요. 밑에 두 개는 그냥 비율입니다. 이거는 삼 대 칠이라는 거지 진짜 삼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그래도 비율은 같잖아요. 그러니까 평행하다는 거 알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아, 피큐도 그러면은 나머지 두 개랑 나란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어. 그러면 새끼삼각형, 얘를 새끼삼각형으로 보자고요. 새끼삼각형이 칠이면 엄마 삼각형, 엄마 삼각형은 전체 커다란 멸치를 얘기하는 거예요. 커다란 멸치는 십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서 피큐 길이를 X라고 했다면은 X랑 삼은, 요 X하고 요 삼은 새끼랑 엄마잖아요. 새끼랑 엄마, 새엄 새엄, 새끼 대 엄마는 새끼 대 엄마라고 식을 세우려고요.
그럼 새끼의 길이에 해당되는 X, X랑 엄마의 길이에 해당되는 삼, 두 개의 비율은 칠 대 십이 돼야 돼요. 칠 대 십이다. 십 엑스는 이십일, X는 십분의 이십일이 되겠습니다. 답은 이 번이에요.